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국토부 실거래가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중에 에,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따 주소는 따, 따로 공개할게요. 제목은 어제 아파트 샀어요. 서울 이백십이 채, 전국 천십팔 채, 엘리엇 웹서버 대방출. 네, 맞습니다. 어, 어저께 방송했듯이 어저께부터 시작했나? 그저께부터 시작했나? 네. 매일매일 에, 통째로 서울 아파트, 에, 그러니까 전국 아파트 에, 실거래가를 다운받아서 새로 신고된 것들만 직전 거래, 또 최저가 거래, 최고가 거래랑 비교해가지고 어, 제 웹서버에다 올려놓은 거를 어, 방출합니다. 자, 주소는 언제 방출, 어, 언제 할지 몰라요. 요렇게 여기 제 이 영상 밑에 보시면 요렇게 여기 요 엘리엇 점 일이삼사 메인 점 에이치티엠엘 요거를 카피를 떠서 이, 웹, 그 인터넷 창에 붙인 다음에 요 일이삼사만 그 매일매일 바꾸거든요. 이, 저도 봐야 돼요. 뭘로 바꿨는지 몰라. 그때 매일매일 바꾸니까. 음. 어저께 제 주소는 이제 없어졌어요, 여러분들. 에, 이따 방송 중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할지는 몰라요. 방송 꾸준히 봐주세요. 자, 요겁니다. 요 사이트예요. 요 사이트. 여기 요, 요 제가 주소를 지금 가려놨거든요. 왼쪽에는 우리 아사모 사이트를 약간 변형을 시켜서 여기는 다 이제 기능은 먹통인데 여기 요, 여기에서 보시면 됩니다. 여기 아사모 사이트에서 이렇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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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자, 여기서 일단 요, 데일리, 데일리를 보시면 돼요. 어저께 서울, 서울을 보면, 아니, 전국을 먼저 볼게요. 제일 밑에 전국. 전국에 사만 천팔백칠 개 단지가 있고요. 요 기준은 이제 이천, 오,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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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 칠월, 작년 칠월 기준이에요. 단지수랑 세대수, 그 시가총액이랑 이런 거. 아, 요 단지수는 오늘 기준. 어, 잠깐 이거. 아, 이거, 이거 칠월 기준이네. 그다음에 세대수는 백만, 백만 삼십팔만 가구가 있고요. 인구수는 오천백사십일만 명. 시가총액은 오천사백구십칠조 아파트만입니다. 그래서, 어, 어떤 전국적으로, 어, 어, 천 개를 잘못해놨나? 아, 요, 요 천십팔 개는 이거 수도권만이네. 제목을 다시 써야겠다. 이천칠백육십일 건이네요, 오늘. 엄청 많네. 상승이 천이백이십육 건, 하락은 천사백오십이 건이어서 상승이 조금 적어요. 오십오, 오십 퍼센트가 좀 안 돼요. 서, 수도권을 보면, 서울만 보면 팔천칠백이십사 개 단지 중에, 예, 백오십이만 호 정도가 있고요. 어, 구백사십이만 명이 사네요. 예, 천만 명 안 됩니다. 시가총액은 천팔백사십일조여가지고 삼십삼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요. 어, 어제, 어, 오늘 새로 신고, 어, 그러니까 어저께 새로 신고된 거죠. 그러니까 오늘은 화요일 날은 어, 토, 일, 월 삼 일치가 어저께 업로드 되고 오늘 다운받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백십이 건 중에 상승 팔십, 하락 백이십일, 하, 상승이 사십 퍼센트도 안 돼요. 절반도 안 돼요. 그런데 뉴스에는 상승한 유명한 단지 그런 것만 나오니까 시장이 막 반등하는 걸로 보이는데 실거래가 기준으로는요, 아직은 직전 거래에 대비해서는 하락한 게 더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수는 계속 제자리 걸음하고 있어요. 한 두세 달 된 것 같아요. 그렇다고 뭐 빠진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오른 것도 아니에요. 수도권을 집계한 거고요. 그다음에 오 대 광역시랑 세종시, 그러니까 육 개 광역시라고 그럴게요. 육백십, 육백칠십육 건이 신고됐고요. 그다음에 팔 개 도는 천육십칠 건이 신고됐네요. 자, 요 이백, 이천칠백육십일 건은 숫자를 바꿔놔야겠네. 자, 여기서 이제 왼쪽에 수도권 삼 에스유가 수도권입니다. 수도권에서, 어, 여기 위에 거는 냅두고 밑에 이제 중요한 거 먹게. 가, 에, 그, 강남 삼 구 순으로 제가 소팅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유명한 단지들로 좀 볼게요. 특징 있는 거. 어, 일단, 어, 개랩을 예를 들어 개랩, 저, 이거는 이제 보는 방법만 설명드릴게요. 강남구 개포동 래미안 블레스티지 사 년차 삼월 십일일자에 오십구 제곱짜리 십이 층이 십팔억 삼천에 신고됐는데 이것은 십칠억 대비 일억 삼천이 올라서 칠 점 육 퍼센트 상승입니다. 그리고 저점, 최근 저점에 대비해서는 어, 요게 직전 가격이 최저가였네. 어, 그리고 고가는 이십삼억이었는데 그것보다는, 어, 이십 퍼센트 정도 낮아요, 아직도. 그 다음에 쭉 내, 내려가 보면요. 어, 도곡 렉슬이 있네요. 여기 레드펠도 있네. 레드펠. 도곡 렉슬은, 어, 세 건이 신고됐는데 이, 마이너스도 있고 플러스도 있고 합니다. 뭐 크지는 않아요. 어, 그리고, 어, 신현대, 야, 신현대 구차는 삼억 팔천 올랐어요. 그 다음에 일원동의 가람아파트는 이억 팔천 빠졌고요. 어, 그 다음에 또 볼게요. 서쪽으로 볼게요. 래미안 퍼스티지 있네요. 반래퍼. 어휴, 이거는 일억 천 하락했네요. 어, 십사 년 차입니다. 그 다음에, 예, 여기에 우리가 신반포 사 차 사십사 년 차예요. 백삼십칠 제곱짜리가 이억 천 하락했어요. 오 퍼센트. 그러니까 서초구가 보세요. 눈으로 봐도 하락한 게 더 많죠. 개수가. 개수가. 그렇습니다. 자, 송파구도 볼게요. 송파구. 송파구도 보면 가락상용이 두 개가 신고됐는데 일 차가 플러스만 하나 섞여 있고요. 우리가 좀 봐야 되는 거, 어, 어, 여기 보자. 어, 올, 올선. 올선은 얘가, 어, 직전가는 빠져 있고, 어, 아, 직전가가 또, 그, 같았기 때문에 뭐 변동이 없고, 어, 파크리오 오천만 원 하락 이 점 칠 퍼센트 마이너스. 그다음에 아시아 선수촌이 두 건인데 칠억 하락, 이억 하락. 근데 이런 건 뉴스에 안 나오잖아요. 어, 오른 것만 나오지. 엘스도 삼, 삼억 오천 하락했네, 삼천오백 하락했네요. 자, 고, 잠실주공 오 단지 일억 상승, 이런 건 뉴스 나오죠. 그 다음에 트리지움은 두 건 오천만 원, 천만 원 이렇게 상승했네요. 물론 평형이 달라요. 그 다음에 용산도 신고됐는데 용산은 네 건, 한가람 아파트 세 건이 신고됐네. 어, 뭐 오천만 원, 이천만 원, 오백만 원 정도 소소하게. 어, 그 다음에 여기 강동구 볼게. 강동구 꽤 많이, 열아홉 건이나 신고됐네요. 자, 여기서 우리가 눈 이렇게, 어, 고덕 그라시움은, 어, 이 오 구짜리가 오천만 원 하락, 고덕 아이파크, 어, 기축인데도 불구하고 이억 오천 상승. 그 다음에 고레일 어저께는 폭락한 게 나왔는데 오늘은 폭등한 게 신고됐네요. 십사억, 십사억, 십삼억. 자, 어저께는 십이억대가 거래됐죠. 그러니까 결국은 십사억짜리 두 개랑 십이억짜리 두 개랑 평균 하면 십삼억 정도 되잖아요. 그러면 얘는 이번 달 평균이 아마 십삼억 정도로 나올 거예요. 근데 이제 언론이나 뭐 카페에는 이제 오른 것만 또 이제 얘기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여기 래미안 솔베뉴, 솔베뉴가 이백만 원, <laughs> 고덕 주공 구 단지 오천삼백만 원 상승, 어, 삼익가든 어휴 뭐 이억 하락했네요. 이억 이천 하락. 삼익그린 이 차 천만 원 상승. 어, 그 다음에 많이 오른 거 고덕 베네르체, 어, 일억 상승. 그 다음에, 어, 센트럴 아이파크, 어, 칠억, 칠억에서 십억 된 거. 아, 이 칠억이 직거래 이거. 이게 가짜 거래야 이거. 그러니까 요 십억이 최근 몇 달 동안에 비하면 최저가, 거의 최저가 근처거든요. 근데 직거래 칠억이 있기 때문에 많이 오른 거로 보이죠. 삼억 오른 거로 보이잖아. 이게 진짜 집주인들이 보면 요 십억짜리가 보면은 좀 자괴감이 들어요. 이거 일, 이, 삼억 떨어진 거란 말이야 지금. 최고가 십사억 사천에 대비. 그러니까 십사억 사천에서 갑자기 칠억이 나온 거야. 절반 이하로 된 거죠. 직거래. 네. 그 다음에 양천구 목동 칠 단지, 칠 단지가 팔천만 원 상승, 십삼 단지 일억 삼천 상승, 영등포에, 음, 어, 영등포도 쭉 있고요. 많이 상승한 거, 문래 자이가 많이 올랐네. 일억 팔천. 근데 영등포 아트자이 이거는 뭐 삼억 이천이 하락했어요. 직전 거래 대비해서 십삼억 오천인데 십, 십억 이천오백 됐어요. 그 다음에 동작구, 동작구 제가 솔직히 각 지역마다 유명한 단지를 원래 그 대신 신축만 이렇게 신축 되겠다. 여기 여기 빨간색이 오 년 이내거든요. 이 년 상도역 롯데캐슬 파크 L 사억 팔천 상승, 칠십이 퍼센트 상승이네요. 이게 왜, 왜 이렇게 됐지? 아, 이게 직거래네. 까만색 있잖아요. 까만색 직거래. 그러니까 얘가 정상이겠죠? 십억은 넘어야지 신축인데 이 년차 신축인데 십일억 되었는데 육억 이건 뭐래 이거? 왜 이렇게 됐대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롯데캐슬 에듀포레 일억 상승, 이편한 세상 상도 노빌리티 천만 원 하락, 강서구 등촌동에 어, 뭐냐 어떤 이렇게 수명산도 있고, 어, 플러스 마이너스 섞였는데 많이 하락한 거는, 어, 등촌동 현대아파트, 그 다음에 상승한 거는 마곡 엠베리 육 단지, 어, 성수, 성동구 성수동에 어, 이거 둘, 두 건인데 둘 다 하락했는데, 어, 특히 이, 어, 서울숲 한양 현대 이십사 년 차인데 일 층이야. 구억에 신고됐는데 십일억 오천에서 이억 오천이 하락한 거예요. 자, 이렇게 막 섞여 있어요. 광진구 구의현대 이 단지 육 단지 쭉 있는데, 에, 여기서 많이 하락한 거는 뭐야? 구의현대 육 단지가 사억, 사억 사천 하락했어요. 십사억 사천이 십억 됐어. 삼십 퍼센트 하락. 그 다음에 또 밑에는 자양 칠 단지 현대홈타운이, 어, 이거는, 어, 구억 이천, 십이억 칠천에서 구억 이천으로 삼억 오천이 하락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 마포구, 여기, 여기까지 마포구입니다. 마포구에, 마포구는 왜 이렇게 하락한대? 마포구가 일곱, 아홉 개니 신고됐는데 오백만 원 상승한 거 한 건 말고는 전부 그것도 폭락이야. 래미안 공도고차 삼억 사천, 신촌그랑자이 이천, 노아크빌 일억 이천, 래미안 밤섬 그 일억 구천, 또, 어, 오구짜리가, 그다음에 팔사짜리는 삼억 하락, 아니 삼천만 하락, 그다음에 상암 월드컵 육 단지 삼억 하락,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사 단지 삼억 하락. 이게 마포구는 좀, 어, 그 대신 지금 비교하는 거는요, 동일, 그러니까 전용 면적 동일이에요. 소수점까지 같아야 돼. 그러니까 삼십사 평이 여러 건이, 여러 개의 평형이 있을 거 아니에요, 타입이. 그 다음에 서대문에, 에, 보면 많이 오른 거, 이거는 뭐래? 연희동의 은하아파트 오십이 년 차야. 세상에. 이게 일억 삼천오백이 삼억 사천 돼갖고 백오십구 퍼센트 더블 이상 났어요. 더블 이상. 아, 이게, 이게 소규모 아파트고 워낙, 워낙 오래, 오랜만에 거래되면 이럴 수가 있어요. 여기 남가좌동 디엠씨 파크뷰 오 단지는 이억 칠천 하락, 그다음에 북아현동 두산은, 어, 일억 이천 상승, 막 섞여 있네요. 어, 막 십 퍼센트대 플러스 마이너스 섞여 있어요. 눈으로 봐도 하락이 좀 더 많죠. 서울 아파트가, 아, 상승 거래가 사십 퍼센트 이상이 안, 사십 퍼센트를 못 넘었다니까. 종로구 있고요. 신당동 있고요. 어, 노원구, 노원구도 열한 건이나 되는데, 어, 막 섞여 있네요. 한 반, 반반 정도 되네요. 많이 하락한 거는 위에 세 개. 공릉 우성아파트, 태릉 해링턴 플레이스, 두산 십칠 퍼센트, 십사 퍼센트, 십육 퍼센트. 그다음에 여기 있고요. 그다음에 도봉구도 있는데 도봉구 열한 건 중에 에, 많이 하락한 거 북한산 아이파크 오 차가 이십구 퍼센트 하락. 십삼억 사천사백이 구억 사천오백 됐어요. 이 층인데. 어, 이십구 퍼센트 하락, 삼억 구천구백 하락. 그 다음에 여기에 방학동 삼성 래미안 이 단지 두 건이 일억 칠천, 일억 오천 이렇게 두 건 하락했네요. 자, 강, 강북구 번동인데, 어, 같은 거래 또는 그 조금씩 상승. 어, 여긴 저가 아파트가 많으니까. 그리고 여기 빌드 아르떼 아파트 이거는 일 년 차인데 이거는 그 업자끼리 서로 사고 팔고 한 것 같아. 이게 통으로 된 것 같아. 요거 빼면은 강북구에 한 건도 없어. 전부 강북구에서는 요 번동에 요, 요거 한 건, 요, 요거뿐이야. 예. 그래서 같은 가격도 많고 업자끼리 한 것 같아요. 성북구 열다섯 건 중에 어, 많이 상승한 거 여기에 도남동 한신 일억 육천, 그 다음에 정릉 풍림아이원 팔천삼백만 원 플러스, 많이 하락한 거는 어, 송산 아파트 일억 오천오백, 그 다음에 우방 정릉 우방, 우방 아파트 일억 오천육백, 그 다음에 종암동 삼성래미안 이억 칠천오백 하락. 네. 그 다음에 동대문구, 서울까지만 이렇게 몇 개 보고 나머지는 제가 페이지를 다운 다운 하면서 전체적으로 볼게요. 주소는 좀 이따가 공개하고. 그 다음에 답십리에 뭐 크게 플러스 마이너스는 없네. 어이구, 중랑구는 여섯 건이 전부 다 급락이네. 십 퍼센트대 하락인 것도 많아요. 그쵸? 중랑구. 그 다음에 은평구. 은평구는 플러스 마이너스 섞여 있는데 많이 오른 거는 청안 파인아파트 이십사 퍼센트 상승, 북한 힐스테이트 칠 차 어, 십칠 퍼센트 상승, 그 다음에 어, 삼 차는 이십오 퍼센트 하락. 어, 이것도 막 이 안에서도 어, 은평 뉴타운 솔하임 뭐 두 건 마이너스 십구 퍼센트 하락. 많이 하락했네요. 금천구는 어, 두 건, 관악구 어, 세 건인데 여기 봉천동 두산아파트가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네요. 직거래네, 직거래. 여기 직이라고 쓴 게 직거래예요. 그 다음에 구로구, 구로구는 많이 하락한 게 고척 엘아이지 리가 이 차 삼억 삼천이백 하락, 삼십오 퍼센트 하락이에요. 어휴, 이거 많이 하락했네. 그 다음에 상승한 거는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것도 세 개나 있고요. 자, 지금부터 여기까지는 서울이니까 제가 봤고요. 자, 이제 이 이외에는 페이지만 넘어갈게요. 인천 계양구, 남동구, 아, 수도권 끝나고 주소 공개할게요. 그 다음에 남동구가 되게 많네. 동구, 미추홀구, 그 다음에 부평구. 자기가 관심 있는 단지는 어, 화면은 스톱 시켜놓고도 보셔도 돼요. 그 다음에 서구, 또 서구, 서구가 이렇게 많어. 삼십구 건이야. 서구가 삼십구 건. 인천 서구, 연수구, 여기, 여기가 송도 쪽이죠. 연수구. 어이, 또 연수구 이렇게 많어. 사십이 건. 연수구에서 사십이 건 삼 일 동안. 그 다음에 인천 중구, 어, 중구 저 좋아해요. 거기 차이나타운 있고, 옛날에 그, 그, 그냥 구한말 일제시대 때 건물도 있고 그래가지고, 어, 인천 중구. 그 다음에 이번엔 경기도입니다. 경기도. 경기도 이백팔십사 건 되게 많네. 빨리빨리 넘어가겠다. 가평군, 고양 덕양구, 일산 동구, 일산 서구, 과천시, 어, 광명시, 광주시, 구리시, 군포시, 그 다음에 군포시 다음에 김포시, 또 김포시, 김포시가 삼십삼 건, 그 다음에 남양주시, 남양주시 가나다 순이니까 어, 뭐 읍면동 순 다 가나다 순이에요. 스물여덟 건. 동두천시, 그다음에 부천시, 부천 되게 많죠 원래 삼십 건. 그다음에 성남 분당, 분당 스물한 건, 수정구 다섯 건, 중원구 세 건, 권성, 수원 권선구 열네 건, 수원 영통구, 영통구 되게 많네. 삼십팔 건. 그 다음에 수원 팔달구, 여기도 많지. 아, 이거 세 개밖에 없네. 그 다음에 시흥 다섯 건, 안산 단원구 열다섯 건, 상록구 열세 건, 안성 열여덟 건, 안양동안, 어, 뭐야, 또 되게 많네. 안양동안 삼십 건, 만안 아홉 건, 양주 열두 건, 양평 두 건, 여주시가 다섯 건, 연천 두 건, 오산시 스물여섯 건, 용인 기흥 열다섯 건, 수지 스물두 건, 처인 열일곱 건, 의왕 두 건, 의정부시 여기 되게 많겠네. 어휴, 많어, 많어. 스물아홉 건, 이천시 아홉 건, 파주시, 파주도 스물여덟 건 되게 많네요. 평택시, 여기, 여기도 많네. 평택시, 어이구, 또 사십 건이 넘네. 오십삼 건, 와, 예, 여기가 제일 많은가 보다. 오십삼 건, 포천 세 건, 하남 열여덟 건, 화성, 화성, 화성도 많죠. 동탄 있어가지고. 어이구, 많아, 많아. 뭐야, 팔십 건도 넘고. 야, 밑에 잘렸다. 이게 제가 아까 알기로 이게 팔십 몇 건인데 화성이 제일 많은가 보다. 자, 여기까지가 수도권이고요. 주소를 여기 일단 경기도 쪽 여기 육 개, 어, 어, 육 개 광역시 여기서 보시면 주소를 보겠습니다. 주소 딱 하면 왼쪽에 보이나요? 이오팔공. 네, 오늘의 주소는 이오팔공입니다. 주소창에다가 아까 보셨듯이 여기다가 이오팔공 집어넣으면 돼요. 아, 그러면 요거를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부산 강서구 금정구, 강서구 이십 건, 금정구 다섯 건, 기장군 여섯 건, 남구 십오, 동구 오 건, 동래구 열여덟 건, 부산진구 스물한 건, 북구 열아홉 건, 사상구 일곱 건, 사하구 열여덟 건, 서구 아홉 건, 수영구 일곱 건, 연제구 열한 건, 영도구 다섯 건, 해운대구 열여섯 건, 남구 여섯 건, 달서구, 어? 잠깐. 여기, 어, 대구로 넘어왔지. 여기 잘렸는데. 어쨌든 왜냐면 대, 달서구는 대구, 대구벌 달서 있잖아요. 그래서 저 대구는 안 가봤지만, 일단 남구 다섯, 여섯 건, 그 다음에 달서구, 어이구, 많어. 사십이 건, 달성군 삼십사 건, 동구, 동구도 많어. 스물일곱 건, 북구, 북구 삼십이 건, 서구 두 건, 수성구 열아홉 건, 중구 여섯 건. 이제 광주입니다. 광산구, 광산구 맞네. 이십칠 건, 남구 열두 건, 동구 세 건, 북구 이십오 건, 그 다음에 서구 이십 건, 그 다음에 대전 대덕구 열두 건, 동구 열다섯 건, 서구, 서구 사십육 건 맞네. 유성구 삼십일 건, 중구 열여덟 건, 이제 울산입니다. 남구 이십삼 건, 동구 십삼 건, 북구 이십일 건, 그 다음에 중구 일곱 건, 세종입니다. 세종 금남면 두 건, 다정동 두 건, 도담동 다섯 건, 반곡동 두 건. 세종은 그냥, 그냥 삼십오 건 이렇게 퉁칠게요. 이렇게 새롬동, 소담동, 아름동, 조치원읍, 종촌동, 한솔동, 해밀동. 자, 여기까지가 육 개 광역시고요. 이번에는 팔 개 도입니다. 팔 개 도. 자, 팔 개 도는 천육십칠 건인데, 자, 경상남도, 거제시, 거창군, 거제시 일곱 건, 거창 한 건, 김해시, 오, 김해 되게 많네. 오십오 건, 밀양시 열 건, 사천시 여덟 건, 양산시, 양산시, 어휴, 되게 많어. 사십사 건, 진주시 이십이 건, 창녕군 네 건, 마산합포 십삼 건, 회원 열일곱 건, 창원 성산 열아홉 건, 창원 의창 열 건, 창원 진해 아홉 건, 통영, 통영 열한 건, 함안 두 건, 경상북도 경산 열다섯 건, 경주 열일곱 건, 고령 한 건, 구미시, 구미시 삼십오 건, 김천시 일곱 건, 문경 한 건, 상주 세 건, 안동시 일곱 건, 그다음에 영덕군 영주시, 영천시 열세 건, 예천군 다섯 건, 의성군, 청도군, 칠곡군 아홉 건, 포항 남구 열 건, 북구 이십오 건, 전라, 전라남도 장, 강진, 고흥, 곡성, 그리고 광양 이십 건, 나주 여섯 건, 목포 열다섯 건, 무안군 네 건, 순천 이십사 건, 여, 여수 열두 건, 영암 두 건, 완도, 장흥군, 함평군, 해남군, 화순군. 어, 워낙 지방이라서 한 건 아파트가 많지는 않죠. 자, 이번 전라북도입니다. 고창 넷, 군산 이십칠, 남원 둘, 완주 여섯, 익산 아홉, 전주 덕진구 어휴 많어 삼십, 완산구 이십삼, 정읍시 어, 열한 건 잘렸나? 어, 어디가 잘린 것 같다. 왜냐면 그 다음에 진안군 저기도 좀 잘렸나 본데요. 어, 이거 캡처인데 엄청 오래 걸려요. 이거 충청남도 계룡시, 공주시, 논산시, 당진시 열두 건, 보령시 넷, 부여군, 서산, 서산, 오유 왜 이렇게 많아 서산. 야, 여기, 여기, 여기 보실래요? 직, 직거래가 쭉 있죠. 서산 테크노밸리 고운하이츠. 이게, 이게 전부 직거래야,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그래도 칠십삼 건. 서천 둘, 아산시, 아산시가, 어휴, 많어. 사십 건, 예산군 세 건, 천안 동남구 이십칠 건, 북구, 서북구, 서북구 많어. 어휴, 천천히 올라가, 내려가지 사람들이 캡처해서 보죠. 서북구 오십사 건, 태안군 한 건, 홍성 일곱 건. 그 다음에 이번에는 충청북도입니다. 괴산, 단양, 보은, 영동, 옥천, 음성, 음성 다섯 개네요. 제천시 열네 건, 진천군 네 건, 청주 상당구 열한 건, 청주 서원구 열네, 이십사 건. 또 잊어버릴지 모르니까 한번 다시 얘기할게요. 자, 이오팔공입니다. 이오팔공. 이오팔공 치시면은 여기 이거 다 사이트 들어가서 볼 수 있어요. 아니, 그, 멤버, 그 구독자 그, 눌, 모으는 중이에요. <laughs> 정, 그다음에 청주 청원구 열다섯 건, 흥덕구, 흥덕구 만원 이십칠 건, 그 다음에 충청북도, 어, 어, 아니, 충주시 열네 건, 그 다음에 강원도 강릉 열여섯 건, 고성, 동해시, 삼척시, 속초시, 속초시 여덟 건이네. 양구 세 건, 영월군 한 건, 원주시, 원주시 사십육 건, 정선군, 춘천시, 춘천시 스물일곱 건, 그 다음, 아니, 스물아홉 건. 아, 여기 잘렸구나. 여기 팔자가, 여기 이십팔 번이 잘렸네. 그 다음에 평창군 두 건 있고요. 어, 강원, 아, 아이고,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왜냐면 강원도 다음에 제주도 나와야 되는데, 잠깐만요. 쭉 내려가서 엄청 많죠? 그래서 제주도 안 보여주면 섭하지. 강원도 다음에, 아, 제주도 나왔네. 제주도. 평창군, 태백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제주도 서귀포랑 두 건, 제주 네 건. 야, 제주도는 전, 전수가 상승이야. 아, 야, 이건 아니구나. 여길 봐야 되는데. 제가 잘못 봤습니다. 당연히 최저가 대비해서 다 상승이지. 자, 정리합니다. 자, 요거는 제가 매일매일 방송하는데, 방송은, 방송에서 이거 수치를 확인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사이트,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이오팔공 확인하시고 들어가서 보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방송을 마치도록 할게요. 자, 오늘 어제 아파트 샀어요. 여기서 천십팔 채는 숫자 바꿔야 돼요. 제가 수도권을 잘못 봤어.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삼십사 년 동안의 상승장이 마감하고 앞으로 팔 년 정도 깊은 조정이 있겠다. 납량 특집의 그 부동산 시장이 오지 않을까.
어, 가장 처음으로 가장 먼저 선제적으로 하락 위험을 경고해드리고 있는 엘리엇님께 환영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